네, 자, 이제 우리 두 번째 파일인데요. 여러분들이 1번, 2번 이론을 공부했고 이제 세 번째인데요. 요거는 교재에 없어요. 3번하고 다음에 나오는 4번은요. 교재에는 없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잘 보셔야 되고 필기도 좀 해두시고 하세요. 지금 앞에서 뭐라 했냐면 ing 상태를 나타낸 동사는 ing를 붙이는 게 좀 그렇다 그랬죠. 그죠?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때로는 쓰일 때도 좀 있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뭐 타이트하게 want는 ing 붙이면 안 돼 뭐 이렇게 외워두시지 말고요. 좀 뭔가 융통성 있게 보시는데 도움이 좀 돼야 돼요. 여기 뭐냐면 이제 예, 그게 law가 아니라 법이 아니라요. common sense다. 상식이라는 얘기죠. 제가 항상 강조하는 내용처럼. 자, 이제 ing를 그 상태 동사에 붙이는 거는 붙이면 안 된다 하는 건 law가 아니라 common sense에 따라서 간다 하는 얘기인데요. 여기 지금 세 가지를 제가 예를 좀 들어놨는데 이 경우에는 상태 동사를요 아주 적극적으로 ing를 붙여서 쓰는 경우가 또 있어요. 한번 보세요. I am being a teacher now. 자, 이런 문장인데요. 이거는 사실은 I am a teacher. I am a teacher now. 이거랑 비교를 좀 해보시라고. 이거는 뭐예요? be동사가 그냥 am으로 쓰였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제 뭐 동사 원형, 원형 동사로 쓰인 거야. 물론 be가 원형이지만 mr is, 그죠? 변하잖아요. 나 지금 선생님이야. 그죠? 내가 지금 여기서 너랑 같이 고스톱을 치고 있어도 또 고스톱 얘기하면 또 왜 그런 퇴폐 문화를 얘기합니까? 이런 회원분이 있을까 봐 그런데 우리 문화잖아. 그죠? <laughs> 고스톱을 치면서도 내가 선생님은 선생님이잖아. 그러니까 이거는 굉장히 추상적인 담론이란 말이죠. 그죠? 그래서 나는 지금 선생님이에요. 자, 이런 표현이야. 지금은 난 고스톱 치고 있어요. 그러나 나 원래 선생님이야. 이런 얘기예요. 그런데 여기 보세요. I am being 이렇게 갔거든요. 이거는 뭐냐면 am이라는 be동사를 be 진행형으로 만든 거라고. 진행형은 뭐예요? be 플러스 ing잖아. 그러니까 be동사는 I가 주어니까 am으로 쓰고요. I am. 그 다음에 am을 ing를 aming 이런 말 쓰면 안 되죠. be동사니까 be에다가 ing를 붙인단 말이지. 그래서 be동사의 진행형은 mr is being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거는 무슨 말이냐? 지금 현재 이코르인 중이야 이런 얘기거든. 원래 그런 게 아니라 지금 네 눈앞에 있는 나는 지금 선생님인 중이야 이런 얘기는 뭐냐? <laughs> 나 지금 선생님 역할을 하고 있잖아 이런 표현이라고. 너 눈앞에 보이지? 내가 지금 나 선생님 역할을 하고 있잖아. 너한테 막 야단치면서 공부 열심히 해! 막 이렇게 그지? 잔소리하고 하는 거가 내 선생님 역할을 하고 있는 중이야 지금. 너는 학생이니까 학생 역할을 지금 당장 하란 말이야. 빨리 공부하란 말이야. 자, 이런 문맥에서는 또 Hey, I'm being a teacher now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단 말이에요. 나 지금 선생님 역할인데요. 이런 얘기라. 아시겠죠? 눈에 보이잖아. 그죠? 이렇게 뭐 양복 딱 입고 그죠? 이렇게 뭐 저 작대기 하나 들고 말이야. 다 다니면서 애들 머리를 한 대씩 딱딱 때리고 그죠? 난 선생님 역할을 하고 있는 중이야. 눈앞에 보이지? 자, 그거는 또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 그래서 I am being a teacher란 말은 I am playing a teacher. 나 지금 역할을 플레이하고 있어. 이런 식으로 쓸 수도 있는 거예요.
이해되죠? 난 지금 선생님인 척 하고 있잖아. 나 지금 선생님인 척 하고 있어. 나 지금 선생님 역할을 하고 있어. 이런 표현으로는 또 이렇게 상태 동사인 be동사에다가 ing를 붙일 수도 있다. 이게 common sense란 말이야. 그런 상황이 있는 거죠. 많지는 않겠지, 그죠? 그래서 be동사는 I am a teacher라는 말이 아마도 내가 보기엔 99%는 다 이렇게 써요. 그러나 아주 독특한 이런 상황일 때는 또 1%밖에 안 되겠지만 이 상황에서는 이렇게 am being이라는 아주 특이한 형태로도 쓸 수 있다 하는 걸 기억을 해 두셔야 돼요. 됐죠? 이해가 좀 되시나요? 그 다음에 여러분이 I'm loving it 이 표현도 제가 앞에서 한번 아마 추상동사 얘기할 때 아마 얘기했을 거예요. 이게 저 맥도날드 카피라 그랬죠? 그죠? I'm loving it. 그죠? 이건데 예, 이게 저 카피상을 받았단 말이에요. 미국에서 광고상을 받았어요. 상을. 왜? 이 카피가 참 사람들한테 전달하는 메시지가 굉장히 이제 creative하다 이런 얘기죠. love라는 동사는 기본적으로 사랑하다는 행동으로 움직임으로 표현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거는 원래 뭐야? 추상적인 동사라고. 그죠? 그래서 이거는 I love it 이렇게 써야죠. 근데 이 경우에는 뭐라 한 거야? I am loving. 그래서 am loving이라는 진행형으로 써버린 거야. 진행형이지만 어찌됐든 ing가 들어있잖아요. 그럼 이 loving이라는 표현이 뭐야? 너무 사랑하는 그 사랑에 빠져서 너무 행복해하는 그 표정. 그거는 눈에 보이잖아. 아, 그 표정, 그 상황, 맛있어. 햄버거를 입안에 막 꾸역꾸역 넣으면서, 맛있어 하는 장면을 뭐로 표현하느냐? loving으로 표현할 수는 있다. 이런 얘기죠. 눈앞에 보이니까. 물론 그거를 he is smiling with his hamburger in his mouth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입안에다가 햄버거를 넣은 채로 굉장히 웃고 있어요. 이 말을 그렇게 할 수도 있지. 그러나 그걸 딱 한마디로 하기에는 아, 좋아 죽네, 아주 그냥 좋아 죽네. 이걸 뭐라 그래? 지금 눈앞에서 사랑하고 있구나. 이걸 그죠? 보이는 거죠. 좋아 죽는 게 love잖아. 지금 쟤 어우 좋아 죽고 있어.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사랑하는 게 어떻게 보이나? 그러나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하잖아. 왜? 현실 구체화된 거죠. 현실 속에서 love가 어떤 실제적인 형상이라든지 움직임을 나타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는 I'm loving it이란 말을 쓸 수도 있다 말이죠. 굉장히 이거는 격을 무시한 law를 극복하고 뭐야, 아주 상식에 근거해서 추론하게 만들어주는 아주 창의적인 어떠한 카피라이트이기 때문에 상을 받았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I'm loving it이라는 표현도 보셔도 상태 동사지만 ing를 썼구나 하는 거 아시면 좋아요. 그 다음에 영화 제목인데요. 여러분, 누구지? 캐서방, 아니, 누구지? <laughs> 니콜라스 케이지, 그지? 캐서방. 캐서방이라는데 그 한국 여자랑 결혼해가지고 니콜라스 케이지라는 배우 아시죠? 그 배우가 주연한 영화 중에 Knowing이라는 영화가 있어요. 이 영화 제목이야. Know라는 말은 뭐야? 알고 있어. 이거는 상태를 나타내는 상태 동사거든? 그런데도 ing를 붙인 거죠.
그건 뭐야? 딱 쳐다봤더니 저놈이 지금 뭔가 알고 있는 듯한 표정이 눈에 보이는 거야. 또는 알고서 뭔가 행동을 하고 있어. 아, 저놈은 knowing 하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저기 영화 제목이니까 굉장히 좀 상징성 있게 이렇게 표현한 거라고. 실제로 I am knowing it 이런 말은 쓰지 않죠. I know it 이러지, 그죠? 그래서 영화에서도요, 뭔가 임팩트 있게 뭔가 그 상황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law를 약간 벗어나서 탈격으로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있구나 하는 걸 여러분이 보시면 좋아요. 어느 정도 이해가 좀 되셨나요? 네. <coughs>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봐야 되는데 네 번째, 요거 아주 중요한 거니까요. 여러분들 별표 좀 쳐놓으시고 필기도 좀 해놓으시고 하세요. 거기 버튼을 스톱 버튼 누르면 이거 필기할 수 있지, 그죠? 스톱 버튼 누르시고 필기 좀 해두시라고. 아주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하냐면 여러분들이 외우는 게 아니라 다양한 경우에 대해서 추론을 많이 해야 돼. 머리 쓸 준비하시고 들어오시면 돼요. 오케이? 자, 스톱. 자, 이제 됐죠? 다 적었으면 이제 또 플레이 누르셔서 보시면 돼요. 자, 이거 머리 써야 된다고. 상황을 인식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막 추론을 많이 해야 돼요. 잘 봅시다. 여기 보시면 첫 문장 보세요. I have a baby to take care of 란 문장이 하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같은 문장으로 제가 좀 늘려놓은 거고요. 여기도 보니까 This is the baby to take care of his sister. 지금 차이를 먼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보니까 to take care of baby 다음에 baby to take care of, baby to take care of 똑같이. 다만 여기는 마침표가 여기 찍혀 있고요. 여기는 his sister라는 말이 하나가 더 들어왔어요. 자, 요 차이거든요. 요 차이가 어떻게 의미를 변화시키는지를 한번 따져봅시다. 영어는 앞에서부터 해석하라고 했어요. I have a baby. 자, 나는 아기가 하나 있죠. 무슨 애기? 이럴 수 있겠죠, 그죠? 무슨 애기야? To take care of. 앞으로 뭐야? 돌봐야 될 애기야. 됐죠? 난 돌볼 애기가 있어요. 자, 요 표현이에요. 자, 그러면 baby라는 말하고요, take care of라는 말하고 관계를 한번 보세요. 아기가 지가 take care of 하는 거야? 돌보는 거야? 아니면 내가 돌보는 거예요? 그렇죠? 난 돌볼 애가 하나 있어요 란 말은 내가 돌봐야 되거든. 맞죠? 애기가 어떻게 돌봐? 이 경우에는 baby하고 to take care of가 의미상 주어 서술어 관계가 성립한다, 안 한다? 안 한다는 얘기예요. 주어 서술어 관계 성립 안 한다고. 이해되시나요? 예, 제가 이 ing는 앞 뒤에서 수식을 해줄 때 어떤 관계여야 된다 그랬어? ing가 여기 지금 to부정사지만 ing와 명사 간의 주어 서술어 관계가 반드시 성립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야 수식이 가능하다 그랬잖아. 맞죠? 기억나시죠? 바로 앞에서 했으니까. 맞지? 그런데 to부정사는 그렇지 않을 수도 있다 하는 얘기.
이게 중요한 거라고. to부정사는 주어 서술어 관계가 성립 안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to부정사는 굉장히 뭐야? 좀 편한 거야. 이렇게 해도 되고 저렇게 해도 되고 상관이 없어. 그러나 ing는 안 된다고 그래. 내가 얘기했다고. 됐죠? 그래서 이 경우는 주어 서술어 관계가 아니라 서술어 목적어 관계로 잡힐 수도 있다 하는 거를 여러분이 ing와 비교해서 보셔야 된다. 됐나요? 그래서 이 말을 정확하게 표현하려 그러면요, 말을 더하면 되지. 그래서요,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는 거 우리 앞에 주어 만들기 할 때 했었죠. It is difficult for me to do something 이런 거 있지. 그걸 응용하면은요, 여기다가 for me를 이렇게 추가를 해줄 수 있다고. 난 애가 하나 있는데 어떤 애야? 나를 위한 애지. 내가 돌봐야 될 애는 날 위한 아들이고 날 위한 딸이지. 옆집 사람을 위한 아기는 아니잖아. 그래서 for me, 나를 위한 아기인데 또 어떤 아기야? 돌봐야 될 아기이기도 해요. 합쳐서 어떻게 돼? 내가 돌볼 아기가 하나 있어요. 이런 표현이 되겠지. 그런데 왜 안 하고 이렇게 바로 갔느냐? 앞에 주어가 있으니까 추론하는데 아무런 어려움이 없다고. 오히려 이걸 또 넣어주면 I have a baby for me 그러면 내가 돌봐야 될 애가 저는 하나 있어요. 이게 좀 이상하잖아. 내가, 저가 이게 두 번 하잖아. 이게 별로 좋지는 않은 거죠. 이게 나은 거지. 그래서 영어에서도 이 부분은 별로 좋지 않은 거죠. 쓸데없이 집어넣은 거야. 그래서 뭐 틀린 건 아니지만 이건 좀 뭐야, 효율이 떨어지는 거지. 말을 안 해도 될 걸 괜히 한 거예요. 자, 이거를요, 사실은 더 정확하게 가려 그러면 뭐냐면 두 마디로 꾸며주면 되거든. 두 마디로 꾸며주는 건 뭐예요? 관계대명사를 이용하는 거고, 관계대명사는 뭐가 어쨌다고로 꾸며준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관계대명사를 써서 꾸며줄 수도 있어요. 관계대명사 여러분 이거 이해 안 되시는 분은 다음에 공부하시면 되고, 이 뒤에 나오니까 저 쭉 공부하시다 보면 저 뒤에가 나오죠. 아시는 분은 뭐 보시라고. I have a baby인데 그 아기를 I have to take care of. 내가 돌봐야 돼요. 이런 식으로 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관계대명사 하나 써놓고 주어 동사 뭐가 어쨌다고. 그죠? 얘는 당연히 생략 가능하죠. 그래서 I have a baby, I have to take care of. 이런 식으로 가셔도 좋다고. 그럼 여기도 I가 두 번 나오잖아? 그죠? 그러니까 이것도 괜히 쓸데없이 시간 낭비하는 거야. 그래서 이 표현이 제일 좋은 거예요. 어찌됐든 정확하게 표현하려 그러면은요, 이런 식으로도 표현하고 이런 식으로 표현하고 이렇게도 표현이 된다. 됐나요? 세 가지 문장을 한번 잘 연구를 해보시라고요. 여기 보세요, 이제. This is the baby. 자, 얘가 그 애기야. 내가 저번에 얘기했지, 그지? 어우, 걔가 얘야. 이런 얘기야. 얘가 바로 그 애기야. 어떤 애기예요? To take care of. 돌볼 애기야. 여기까지 똑같아. 걔가 돌볼 애기야. 그럼 뭐가 궁금하죠? 누굴 돌봐? 이렇게 나온다. 그래서 여기에는 his sister가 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지 여동생을 돌볼 그 애기야. 얘가 세상에 지도 애기인데 지 여동생을 돌볼 수 있는 그 애기야. 그죠? 똘똘한 놈이지, 그지? 야, 이런 situation 아시겠어요? <laughs> 자, 이런 거를 여러분들이 이 말을 통해서 머릿속에 그릴 수 있어야 된다고. 제가 여러분이 그려보시라고 지금 열심히 설명을 하고 있는데 머리가 아프시거나 잘 안 그려지거나 제가 하는 얘기가 이해가 잘 안 되시는 분은 아, 내가 그래서 영어를 못했구나라고 보시면 된다고. 왜? 우리말이랑 똑같거든. 얘가 지 동생 돌봐줄 그 놈이야. 이 말하고 얘가 나는 내가 돌봐야 될, 난 돌볼 아이가 하나 있어요 라는 말하고 이 돌보다라는 말이 좀 희한한 거예요. 자, 이 경우에는요, take care of가 누가 돌보는 거야? 의미상의 주어가 뭐예요? this예요? 아니면 baby야? this가 돌보는 건 아니잖아. 그러니까 이 경우에는 baby와 to take care of가 주어 서술어 관계가 성립하죠. 애기가 돌보는 거야. 이 경우는 어땠었어 아까? 주어 서술어 관계가 성립 안 한다 그랬지. 오히려 서술어 목적어 관계라 그랬지. 주어는 뭐예요? I였죠. 의미상. 그죠? 내가 돌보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나는 거야. 이 차이는 어디서 발생하느냐? 그런 상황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발생한다. 아시겠습니까? 아, 그 상황을 들여다봐야지 문법적으로 따져보면 안 된단 말이야. 오케이? 자, 그렇게 해서 정리해 두시고요. 아무튼 자, 이 경우 자, 두 문장에서 여러분들이 비교를 하셔야 돼요. 두 문장 다시 한번 쭉 정리해 보세요. 마음속으로. 똑같이 baby to take care of지만 얘와 얘는 뭐예요? 주어 서술어 관계가 성립하지 않는다. 여기는 어때요? 주어 서술어 관계가 성립한다. 이런 식으로 to부정사는 앞에 명사와 될 때도 있고 안 될 때도 있다. 이렇게 정리해 두시면 된다. 됐죠? ing는 어떨까? ing는 아까 어떻다 그랬지? 꾸며주는 역할을 할 때는 반드시 주어 서술어 관계 성립해야만 꾸며주는 걸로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죠? 자, 그 내용을 조금 더 봅시다. 아이고, 어려워요. 잘 보세요. I found the book. I found the boy reading a book. 이렇게 돼 있어요. 요 문장하고 여기 또 보세요. I found the boy reading a book. 똑같지? 자, 이제 더 머리 아플 거예요. 잘 보세요. 똑같이 문장이 두 개가 왔어요. 그런데 여기에 reading이라는 말이 지금 우리가 공부하는 거잖아요. 현재 분사가 후치 수식, 그죠? 나는 발견했습니다. 누굴 발견했어요? 그 소년을 발견했어요. 여기까지예요. 그 다음에 이제 추론하는 거야. 나는 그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했을 때요. 궁금한 게 뭘까? 무슨 소년? 어떤 애? 어떤 애? 어떤, 어떤, 어떤 이게 궁금한 사람한테는 reading이 뭘로 해석이 되겠어요? 읽고 있는 소년 이렇게 가겠지. 읽고 있는 소년. 뭐를 읽어요? 책을 읽고 있는 그 소년을 나는 발견했습니다. 이런 거예요.
책을 읽고 있는 걔, 아, 나 걔 봤어. 이런 표현이 되는 거야. 책을 읽고 있는 소년. 그래서 현재 분사구가 뒤에서 꾸며주는 경우죠. 이걸 어떻게 확인할 수 있느냐? boy와 reading이 어때요? 주어와 서술어 관계가 성립하거든. 애가 읽는 거잖아. 애기가 이렇게 책을 읽고 있어요. 그리고 걔를 발견했다는 얘기야. 그래서 이 경우에는 I found a boy who was reading a book 이런 식으로 바꿔 쓸 수 있겠죠. Who was를 생략해서 이렇게 reading a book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이걸 써주면 정확하게 얘는 얘를 꾸며주는 내용이에요. 꾸며주는 내용이에요. 꾸며주는 내용이에요. 라는 표현은 뭐야? 얘가 주어고 얘가 서술어. 주어 서술어 관계예요. 이 소년이 읽는 거예요. 라는 표현이 되겠죠. 책을 읽고 있는 소년 이랬으니까 읽고 있는 소년 했으니까 소년이 책을 읽어야죠. 이퀄란 말이에요. 그죠? 이퀄, 그죠? 자, 두 개가 이퀄 관계일 때 그래서 책을 한 권 읽고 있는 그 소년을 나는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laughs> 근데 이거 봐봐. I found a boy reading a book 할 때요. 이게 이렇게 해석이 될 수도 있다고. 자, 그럼 왜 이렇게 달라지느냐 한번 봅시다. 결론적으로 이 문장은요, 해석이 어떻게 되느냐면 나는 책을 한 권 읽다가 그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이렇게 해석이 돼요. 자, 그 왜 그러느냐. 다시 한번. 나는 책을 한 권 읽다가 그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자, 왜 이렇게 해석이 되느냐? 나는 발견했어요. 그 소년을 이렇게 했을 때요. 야, 나 걔 발견했어. 그랬을 때 어떤 소년 하면은 이거야. 그게 궁금한 사람한테는 이걸로 가요. 맞지? 그런데 나 걔 발견했어. 그랬더니 와, 언제 뭐 하다가 이럴 수 있잖아. 야, 어떻게 발견했어? 세상에 걔를 어떻게 발견했어? <gasps> 걔 되게 발견하기 힘든데 세상에 어쩌다가 걔를 발견했어? 이게 궁금한 사람한테는 reading a book이 뭘로 해석이 될 수 있어요? 책을 읽다가, 읽다가로 해석이 된다고. 읽다가는 읽는, 읽고 있는 중인이란 말이랑 다른 말이에요. 근데 영어에서는 똑같이 표현이 될 수 있다고. 이게 어려운 거죠. 그럼 이걸 어떻게 하느냐? 여러분들의 추론 능력이란 말이야. 나 걔 발견했어 그랬으면 누구? 이게 궁금할 수도 있고 어떻게 발견했어? 이게 궁금할 수도 있어야 돼. 그런 상황이 존재한다라는 걸 알고 있는 사람이 바로 뭐예요? 추론 능력이 있는 사람이라고. 어떤 언어가 주는 그 뒤에 숨어 있는 아이디어, 상황, situation들이 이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나뉠 수 있겠구나라고 이게 느낄 수 있어야 된다고. 그게 응용력이고요. 그게 창의력이 된다. 제가 계속 강조하죠.
선생님, 근데 이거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만 써놓으면 어떻게 알아요? 모르지. 이 경우에는요, 이 두 문장 또 완전 똑같잖아. 그러니까 이 문장은 읽고 있는 소년으로 해석을 해야 될지 책을 읽다가 발견했다로 해석해야 될지 이렇게 써놓으면 알 수가 없다고 이건. 그래서 그거를 정확하게 나눠줄 필요가 있죠. 그래서 하나는 who was를 이렇게 써줘서 나는 형용사로 해석해 주세요 라고 하나 표시해 준 거라고. 그럼 여기도 뭔가 있어야 되겠죠. 그죠? 여기도 뭔가 있어야 돼. 뭔가 조치를 취해야 이쪽으로 해석을 안 할 거 아니야. 그래서 이 reading a book을 앞으로 가져간 거예요. 부사는 맨 뒤에 있어도 되고 reading a book은 책을 읽다가 하거든. 어떻게? 책을 읽다가 부사라고 어떻게 해당하는 말이잖아. 부사는 맨 뒤에 와도 되지만 뭐예요? 앞으로 보낼 수도 있다 그랬지. 그래서 앞에 온 거야. Reading a book 이런 뭐예요? 책을 지금 읽고 있는 중이네. 그리고 I found, 난 발견했어. 아, 그러면 책을 읽다가 난 발견했구나라고 우리가 추론하겠죠. 그 앞에다 써놓으면 이거는 우리가 책을 읽다가 라고 해석을 하고요. 이런 걸 뭐라 그래? 분사구문 이렇게 하고 이거는 부사 취급한다. 형용사죠, 이건? 이건 부사가 돼버려요. 책을 읽다가 난 발견했어요. 그 소년을요. 이러면 헷갈릴 이유가 없죠. Boy를 어떻게 꾸며줘? 여기 있는데. 꾸며주는 말 아니단 말이에요. 그럼 이거는 reading a book. 책을 읽고 있는 중이네. 거기서 추론하는 거죠. 책을 읽다가 I found. 난 발견했구나. 이렇게 가야죠. 추론하는 거야. 똑같이 써놨지만 얘는 뭘로 해석이 된다? 이거는 책을 읽다가로 해석이 된다. 그러면 reading a book이 책을 읽다가도 될 수 있고 읽고 있는 중이다도 될 수 있고 읽는 것은이라는 동명사도 될 수 있고 헷갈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읽는 중에, 읽다가, 읽는 중에, 읽다가에서 조금 더 정확하게 가면은 읽는 중에, 읽는 동안에 이렇게 해주면 더 우리말도 정확해지죠. 책 읽다가 이거보다 책을 읽는 와중에, 책을 읽는 도중에, 책을 읽는 동안에 이러면 더 정확하잖아. 그 동안에, 도중에, 와중에가 뭐예요? While이죠. While. 그래서 while reading a book 이렇게 해서 while 추가해 주는 거예요. 이해되죠? 이러면 책을 읽는 동안에 이렇게 돼버려요. 우리말이랑 똑같다고. 이건 책을 읽다가 이거는 책을 읽는 동안에 나는 그 소년을 발견했습니다. 어렵지 않죠? 이거는 책을 읽는 소년을 발견한 거야. 이거는 책을 읽다가 그 소년을 발견한 거라고. 그러면 자, 누가 읽는 거죠? 요 문장에서 누가 읽는 거야? 이때는 수식 관계니까 당연히 boy가 읽는 거죠. Boy와 reading이 equal잖아. 주어 서술어 관계가 성립한다? 안 한다? 한다. 됐나요? 여기 보세요. I found a boy reading a book. 자, 누가 읽는 거야 이거? 책을 읽다가 발견했다며. 누가 읽는 거야? 이게 I죠. I. 이때는 reading은 boy와 equal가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그러니까 수식하는 관계로 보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그래서 뒤에서 ing가 수식할 때는 의미상 얘가 주어고 얘가 동사일 때만 가능하다. 이거를요, 더 정확하게, 미친 듯 정확하게 쓰면 어떻게 될까? 내가 책을 읽다가, 내가 책을 읽다가, 내가 책을 읽다가, 왜 while I was reading a book. 완전 정확한 거지. 어, 누가 책을 읽는 거야? 내가 책을 읽다가 내가 그 소년을 발견했으면 완전 정확한 거야. 자, 그런 식으로 이 두 가지 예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 ing라는 게 이 앞에 관계를 잘 따져봐야 되겠구나 하는 걸 느껴보시면 돼요. 이걸 따져보는 사람만이 뭐예요? 이 팩트와 이 팩트 사이의 관계를 추론하는 거잖아. 그걸 뭐라 그래요? inference라고 한다고. 그걸 바로 추론이라고 한다고. 제가 추론 추론 그러면 사람들이 자꾸 뭐 그냥 때려잡는 거, 뭐 이렇게 상상의 나래를 펼치는 거, 그게 아니에요. 팩트와 팩트 사이의 관계를 따져봐야 돼. 아시겠습니까? 두 개 사이의 관계를 추론해 봐야 된다고. 어? 사과가 하나가 있고요. 옆에 빡셈이 하나가 있어요. 빡셈은 원래 하나밖에 없죠. <laughs> 빡셈 <laughs> 전혀 나같지 않은데? 아무튼 빡셈과 사과가 있어요. 팩트와 팩트가 있으면 두 개 사이의 관계를 추론해 보세요. 이게 창의력 교육이고 이게 추론 능력을 키워주는 학습이라고. 아이들한테 이거 시켜야 돼요. 스토리텔링이지. 야, 사과가 있고 여기 빡셈이 있어. 너 이거 보면서 무슨 생각 드니? 그러면 애기가 손을 들고요. 아, 빡셈이 사과를 좋아해요. 이것만 보고 어떻게 알아? 그러나 추론하는 거죠. 경우의 수를 따질 수 있다. 그렇게 해서 자꾸 물어보고 아이가 대답하게 만들어주는 게 아이의 추론 능력을 키워주고요. 그런 애들은 이거 되게 쉬운 거야. 이거를 자꾸 스토리텔링하게 해주는 게 아이들의 추론 능력을 향상시키는. boy와 reading 두 개를 보고 이 관계를 추론해야 이 문장을 이해할 수 있잖아요. 어렸을 때 그래서 이런 걸 해야 된다 이 말이야. 여러분, 이런 거 어렸을 때 그런 놀이 해봤을 거야. 카드 두 장 보여주고 두 개 어떤 관계가 있는지 한번 얘기를 만들어 봐요. 이런 거. 이 굉장히 좋은 학습법이에요. 아이를 키우실 때는 꼭 이런 걸 해두셔야 돼. 어렵지 않죠, 별로. 그죠? 해보는 거야. 이거를 많이 스토리를, 더 많은 스토리를 만들어낼수록 그 아이는 창의적인 아이가 될 거란 말이야. 때로는 굉장히 엉뚱한 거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그죠? 근데 제일 나쁜 게 뭐냐면 둘 사이의 관계를 관련짓지 못하는 아이들, 이 아이들이 앞으로 이제 공부 못하는 아이들이에요. 딱 정해져 있어요. 이걸 잘하는 애들은 앞으로 공부를 잘할 애들이. 지금 여러분 자녀들한테 바로 테스트 해보세요. 스스로도 한번 해보시라고. 그 다음에 문제로 돌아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파일에서요. 문제 들어가 볼게요.